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고요. 어, 어제도 산에 갔고 오늘도 산에 왔고요. 오늘 이곳에서는 어, 보라싸리 버섯이 백 퍼센트 있는 곳이고요. 오랫동안 제가 다니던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 가면 어디 어디 버섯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뭐, 어, 살펴보는 산행이 아니라 오늘은 조금 보라싸리를 채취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날씨도 엄청나게 덥고요. 이곳을 한번 천천히 올라갔다 그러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꽃송이 버섯이 어린 게 이렇게 올라왔는데, 자, 이게 무슨 나무인가 한번 보세요. 참나무죠. 그쵸, 참나무죠. 누가 보면 참나무에서 나는 줄 알겠어요. 사실은 이 낙엽성 뿌리에서 나는 겁니다. <laughs> 신기하게 이 녀석이. 아, 너무 작은 게 이제 올라오네요. 이곳에 사람이 안 다녔으면 했는데 토요일날 일요일날들이요, 사람들이 다녔나봐요. 곳곳에 발자국이 있네요. 몇 사람이 다닌 것 같은데 그래도, 어, 버섯들이 자라는 곳 그 위치들만 확인하고 그러고 다닐 겁니다. 다른데 뭐 다 다닐 필요는 없고요. 많이 다녔어요, 사람들이. 하, 이런 데서 보라싸리들이 나와야 되는데, 아이고, 조금만 더 가면 보라싸리가 있어요. 거기까지 한번 가보고요. 나왔나? 음. 참싸리 버섯을 이렇게 만났습니다. 한 곳에서 만났는데요. 아, 못 자라네. 이거 보세요. 못 자라요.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데 못 자라요. 얘네 상품성 없어요. 얘는 올라오나 마나고. 야, 버섯이 못 자라요. 보라싸리가 자라질 못하네. 이거 봐요. 여기도 이렇게 말라가는 중이고요. 아, 보라싸리가 환경이 좋으면 벌써 컸어요. 벌써 컸는데 크질 못하네요. 아이고. 아, 이거 봐요. 아, 참, 다 요러네. 상태가 다 이래요. 에이, 이거 보세요. 더 성장을 못하고 이 상태로, 아, 그냥 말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어디 볼까요? 이거 보세요. 아, 예전에 우리가 항상 어, 참싸리 참싸리 그랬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참싸리 참싸리. 근데 참싸리라 그래도 상관없어요. 원래는 이게 연기쌀입니다. 연기쌀이라 그러고 보라쌀이라고도 하죠. 아, 지금 요 정도 올라왔을 때는 약간의 독성이 있어요. 약간의 독성이 있는데, 아, 큰 뭐 부작용은 일으키지는 않는데 일부 분들한테서는 어, 배탈 같은 어, 부작용들을 일으켜요. 원래 이, 지금 이 정도 때가 식감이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고 라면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 매콤하게 돼지고기 들치기에도 맛있고요. 아, 된장찌개도 각종 요리를 만들어 먹어도 좋아요. 아, 버섯 종류들은 고기와 어울립니다. 그래서 어, 기름이 좀 들어가면 괜찮아요. 자, 여기 볼래요? 이거 보세요. 이미 한번 따갔어요, 사람들이요. 보라쌀을 한번 따가고 또 올라온 겁니다. 커다란, 예, 보라쌀을 만났습니다. 야, 힘들게 힘들게 만났어요, 오늘. 아, 그래도 항상 나오는 곳이라 있을 거라 생각하고 느지막이 천천히 왔습니다. 역시 성장이 딱 좋게 되어 있네요. 그죠? 아, 아, 근데 요즘 무게가 안 나가가지고요. <laughs> 가벼울 겁니다, 지금. 한 군데서 이만큼 봤습니다. 와, 이 정도면 됐죠, 그쵸? 지금 몇 곳에는 아, 사람이 다녀갔는지 아니면 보라싸리가 안 나왔는지 없더라고요. 하하. 하여튼 이 버섯 산행은 발품이에요. 얼마를 걸어 다니느냐에 따라서 아, 나에게 수확량이 아, 많고 적금이 결정지어져요. 그러니까 많이 걸어 다녀야 돼요. 많이 많이. 이 버섯 산행은, 모든 버섯 산행은 엄청나게 걸어 다녀야, 아, 그래야 나한테 조금 소득이 있는 겁니다.
이거 보시겠어요? 이거 꺾어놓은 거 보세요. 야, 이 정도면은, 아, 이 정도면은 토요일 날 정도 왔다 간 것 같아요. 토요일 날 정도에 사람들이 왔다 갔네요. 왜 이렇게 꺾어놓고 다녀? 아, 이 사람은 그 전에도 왔었네요. 이거 보세요. 그쵸? 칼로 이렇게, 이게 낫으로 했네요. 그러니까 낫으로 이렇게 하고 다닌 사람 전문꾼이고, 아, 그리고 이거 보세요. 봄에도 오네요, 이 사람은. 예, 이렇게, 예, 엄나무를 잘라가지고 엄나무 순을 따가기 위해서, 여 위에가 커다란 엄나무인데 그러네요. 이 사람은 여기 자주 오는 사람입니다. 이거 보세요. 꽃방패버섯이 이렇게 말라가고 있고, 여기서는 이렇게 어린, 이거 보세요. 올라오지도 못한다. 크질 못하네. 예, 보라싸리가 이렇게 있는데 자라지를 못해요. 아유, 자라질 못하고 있어요. 여기가 보라싸리가 많은 곳인데 이렇습니다. 지금 형편이. 아, 바닥에 습하질 않아서 그래요. 산이 덥고 습하질 않아서. 여기 분명히 나중에 엄청나게 올라와요. 여기서만 제가요, 아, 두 가방 이상을 해가지고 가는 그런 곳입니다. 요 좁은 곳에서만요. 아, 이거 보세요. 여기도 올라오면서 자라질 못하네. 전체적으로 습이 뜨겁고, 아, 습기가 없어요. 습기가 없어가지고, 아, 참 안 나오네. <laughs> 아이고, 녀석들. 이렇게 보이는데, 이거 보세요. 아유, 이렇게 보이는데, 역시 자라질 못했네요. 그쵸? 이거 보세요. 아유, 이거 봐요. <laughs> 자라지 못한 애들이 이렇게 쫙 폈네요. 그쵸? 오, 여기까지 있네. 근데 양은 많아요. 이거 봐요. 양은 많어. 와, 양은 꽤 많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녹아버리네, 다. 녹아버리고, 여기 이거 봐요. 쭉 자라는 거 보세요. 아, 자, 여기까지 이렇게 자라네요.
야, 참. 지금 이런 것들은요, 자라지 못해요. 밑에가 다 썩어버려요. 썩어가지고, 다 썩어버려요. 썩어가지고, 아, 이거 봐요. 다 썩은 거예요, 이게. 지금 썩고 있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이거 이 상태로 녹아버려요. 그래서 이건 상품성이 없어요. 저 이상 성장도 못하고 이거 죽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예, 지금, 아, 제대로 성장을 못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아, 저게 뭐냐? <laughs> 여기도 있었어요. 이거 봐요. 아, 여기도 이렇게 있었네요. 이거 봐요. 여기도 있었고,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는데 성장 못해요. 이게 끝이야. 얘들은요. 이렇게 보라싸리를 찾을 때는요, 예, 나무 아래를 다니면서 천천히 위쪽과 아래쪽을 사방을 돌아보면서 다녀야 돼요. 천천히 봐야 돼요. 아, 나무니까 색깔이 비슷해요. 색깔이 비슷해요. 왜 그러냐면 나이를 먹으면 비슷해지고 어린 건 좀 보라색인데 나이를 먹으면 아, 이 낙엽 색깔이 되기 때문에 천천히 보셔야 돼요. 천천히 보셔야 눈에 들어와요. 보라싸리는요. 아, 아, 지금 산을 다 내려왔습니다. 아, 엄청나게 더웠고요. 그냥 와, 아, 한 발 한 발이 너무 힘든데요. 와, 진짜 오늘 물을 한 삼 리터를 먹은 것 같아요. 산행을 하면서. 그리고 사람도 많이 다녔고요. 그리고 아, 버섯이 아직은 더 있어야 되네요. 그래도 오늘 큰 것들 해가지고 좀 채취하고요. 그러고 내려왔습니다. 아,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습니다. 하, 덥다. 아, 이거 보세요. 아, 시원하다. 여기서 씻고 가야 되겠어요. 와, 엄청 시원합니다. 으아, 아, 시원하다.
다 잘라가지고 손질한 거 잘라가지고요. 이제 삶아야 돼요. 삶은 다음에 아, 물에다 놓고 아, 낙엽이랑 낙엽 같은 거랑 흙 같은 거 제거해 줘야 됩니다. 버섯은 엄청 잘 깨져요. 잘 부서지는 게 버섯인데, 어, 이렇게 물에다 한번 데치고 나면요, 이 얘들이 쫄깃쫄깃하게 바뀌죠. 그래가지고 아, 부셔지지가 않습니다. 부셔지지가 않고요. 아, 이게 바뀌어 버립니다. 그 단단하던 것이, 푸석푸석하고 단단하던 것이 말랑말랑해집니다. 이렇게 말랑말랑해져 가지고 잘 깨지지도 않아요. 아, 이제 손질을 해야 됩니다. 다 손질을 해야 되고요. 이물질 같은 거 제거하고 할 게 많아요. 아무리 거기서 제가 산에서 손질을 잘한다 그래도 보면은 흙도 있고요. 어, 구석구석에 이렇게 낙엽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를 잘해야 돼요. 버섯에 어, 모래알 같은 게 박혀 있는데 그냥 손질을 대충 해가지고 먹게 되면 이가 부러져요. 먹다가. 지금 양이 얼마 안 되죠? 오늘 한 오 킬로그램 정도 해왔는데 양이 얼마 안 돼요. 삶아 놓으니까요. 왜 그러냐면은 아, 이 연기싸리 버섯은요, 수분이 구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일 퍼센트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어, 데쳐 놓으면 얼마 안 됩니다.